오케이, 여러분들이 퀀트 투자를 포기하고 뭐 가치 투자로 가신다고요? 뭐 괜찮습니다. 뭐 그까짓 거 뭐 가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쿨하게 가치 투자에 필요한 필독서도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강환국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버핏클럽 2라는 책의 서평을 올렸죠. 그때 특히 Warren Buffett의 친구들에 집중을 했었습니다. 이번에는요, 이 책에 또 다른 책들이 소개가 많이 되는데 그것을 한번 좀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가치 투자를 어떻게 배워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버핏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모든 책을 대공개하죠. 자, 일단요, 버핏도 그렇고 멍거도 그 말을 하는데 제대로 된 투자자는 엄청나게 많이 읽습니다. 둘 다 하루 종일 뭔가 읽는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멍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애들은 내가 다리가 달리는 책인 줄 안다 라는 말도 했고, 당신들은 버핏이 얼마나 많이 읽는지 상상도 못할 것이다 라고 했고요. 버핏은 직접 나는 사무실에 앉아서 하루 종일 뭔가를 읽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현명한 투자자, 훌륭한 투자자가 되려면은 많이 읽어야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오케이, 이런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제 유튜브를 막 보면서 강환국 뭐 퀀트 투자? 저런 게 될 리가 없잖아. 저런 거 다 슈렉이잖아. 투자에서 가장 잘하는 놈인 Warren Buffett이 퀀트 투자를 하는가? 아니잖아. 나는 버핏의 가치 투자를 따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어떻게 Warren Buffett을 따라하고 가치 투자를 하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저도 그런 거 다 배웠거든요. 네, 참고로 이 버핏클럽 2라는 책에, 이 책이 바로 요 책이죠. 요 책. 짜잔, 짜잔, 짠짜잔, 짠짠짠. 자, 이 책에는 제가 오늘 설명해드리는 그 책들이 다 군데군데 숨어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저는요 이렇게 생각하는데 투자에는 진리라는 거는 없습니다. 네, 퀀트 투자도 잘하면 돈을 벌 거고, 가치 투자도 잘하면 돈을 벌 수도 있고, 모멘텀도 그렇고 매크로도 그렇고, 네, 뭐를 하든 잘만 하면 투자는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스타일이 정말 다양해요. 가치 투자와 거의 정반대로 해도 돈을 벌 수가 있고요. 네, 모멘텀이 사실 어떻게 보면 거의 정반대잖아요. 잘만 하면 다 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퀀트를 떠나서 가치 투자로 간다고 하시면은 하나도 안 서운하고요. 하나도 안 서운하고, 가십시오. 저는 웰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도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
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저쪽 사람들의 논리, 가치 투자도 자세히 배워보면은 이것도 일부 계량화 해가지고 제가 퀀트 투자에서 빼먹을 수 있는 그런 툴들도 분명히 많을 겁니다. 자, 일단 버핏은요, 그 그레이엄이라는 아저씨한테 이제 가치 quant를 좀 배우셨고, 어떻게 보면 정량적 가치 투자를 배웠고, 피셔라는 아저씨한테 어떻게 우량 기업을 발굴하나, 즉 정성적 가치 투자를 배웠고, 예, 멍거라는 사람이 필립 피셔가 맞아라는 거를 좀 강조를 했고, 거기서 또 복합적인 사고도 같이 좀 배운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Warren Buffett 투자관을 만들었죠. 자, 여러분들이 퀀트 투자하다가 갑자기 가치 투자를 가고 싶어요. 예, 의지는 충만한데 배경 지식이 아직 꽝입니다. 그럼 일단 이 책부터 추천해 드립니다. 이거를 존 그린블라트라는 아저씨가 쓴 책인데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이라는 책이고요. 이 양반은 <clears throat> 헤지펀드를 굴려가지고 몇십 년 동안 복리 40%를 번 대천재입니다. 네, 돈은 어차피 엄청 많고 명성도 쌓았고 아싸 하니까 이제 베스트셀러를 써야지 하는데 첫 번째 책은 베스트셀러가 못 됐어요. 그래서 고민을 했죠. 아, 어떻게 하면 될까? 아하, 역시 베스트셀러는 쉬워야 한다. 야, 아들, 너 이리 한번 와봐. 아빠, 난 7살인데요. 일단 와봐, 임마. 자, 오케이. 내가 너한테 주식시장을 설명하겠어. 네가 이해 못하면 곧바로 말해. 알았지? 어? 그래서 설명을 하기 시작했고, 드디어 이제 그린블라트는 7살 수준에서 주식 투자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량주 가치 투자가 무엇인지 설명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래, 알았어. 응, 오케이, 잘했어, 아들. 야, 그럼 가봐, 놀아. 하고서 이제 이거를 책으로 씁니다. 이게 이제 베스트셀러가 됐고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이 된 거죠. 게다가 여기 나오는 내용은 일반인이 따라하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베스트셀러가 된 겁니다. 주의할 건 뭐냐면은 이 양반이 여기 두 가지 지표를 올려요. EV, EBIT를 올리고 그리고 ROC 지표를 올리는데 이 ROC 지표가 별로입니다. 네, 제 영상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그 무슨 신마법 공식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ROC 지표를 GPA라는 지표로 대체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책은요, Benjamin Graham의 증권분석. 저는 이 책이 투자 역사상 가장 신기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적의 책이에요. 저는 버핏클럽 2에 어떻게 썼냐 하면은, 자, 원시인이 또는, 잠깐만요. 자, 이제 이런 원숭이가 갑자기 이제 달을 딱 이제 이렇게 보다가 나도 달에 한번 가고 싶은데 해가지고 머리를 굴려가지고 로켓을 만들고 달에 한번 갔다 온 다음에 이론서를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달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몇십 년, 몇백 년 후에도 그 책을 보고서 로켓을 만드는 거, 거의 이 수준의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증권 분석이라는 책이. 정말 이 책을 읽기 전에는 투자를 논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 이딴 말 안 하고요. 매우 구체적으로 어떻게 주식 가치를 평가를 하고 어떤 주식을 사야 되는지 이게 이 책에 다 나오고요. 85년이 지난 지금도 이 전략들이 계속 유효하고 써먹을 수가 있고 복리 20%가 나옵니다. NCAV 전략 이런 거요. 네, 85년 후인 지금 읽어도 다 진리이고요. 저는 어떻게 보면은 가치 투자는 증권 분석이라는 책의 주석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만큼 위대한 책이죠. 물론 이게 위대하다는 거는 Warren Buffett도 잘 알고 있어가지고 이 책을 4번 이상 읽었다라고 합니다. 세 번째 책도 역시 Benjamin Graham이 쓴 책인데, 네, Warren Buffett 주식을 열심히 배울 때 19살 때 당시 이제 도서관에 주식책을 다 읽었는데 우연히 이 책을 접하게 됩니다. 오, 현명한 투자자. 아, 내 투자 철학, 아니 내 인생 전체를 바꾼 책이야 라고 Warren Buffett은 말을 하고요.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증권 분석이라는 그 책이 좀 어려우니까 이것의 초중급자 버전이라고 하면 되는데, 이 책이 1951년에 나왔는데 지금도 아마존, 금융 그리고 투자 분야에서 둘 다 지금 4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이 책에서도 초중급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투자 가이드라인을 아주 클리어하게 제시를 해주세요. 버핏은 자, 여러분, 저도 이 책을 엄청 많이 읽었는데 특히 8장 Benjamin Graham이 미스터 마켓, 시장 심리를 설명하는 이제 그 장이랑 20장 안전 마진을 설명하는 그 두 장, 이게 매우 중요하다. 아주 잘 읽어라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자, 네 번째 책은 필립 피셔라는 사람의 책이에요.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라는 책인데, 버핏은 보통 어디 가면은 나는 90% 그레이엄, 10% 피셔 이렇게 말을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개뻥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의 버핏은 10% 그레이엄, 90% 피셔거든요. 특히 요즘 애플이나 아마존 같은 거 사고 다니는 거 보니까. 네, 필립 피셔는 기업의 정성적 분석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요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라는 책에 굉장히 클리어하게 남깁니다. 그 14개 포인트 분석 같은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고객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 그리고 경쟁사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 그리고 이 상품이 이제 10년, 20년 후에도 지속 가능한 건지 그런 거 한번 체크를 해보고, 이런 식으로 체크 포인트에 14개 정도를 주고요. 그거를 열심히 전부 다 공부를 하면은, 아, 이 기업이 정말 우량 기업이구나, 아주 몇십 년 동안 쫙 올라갈 그런 기업이구나, 이런 거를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초창기 버핏은 그레이엄의 가르침을 많이 따랐고, 한 1970년대, 80년대 이때부터 버핏은 그레이엄의 전략을 차차 조금씩 무시하고 그 피셔의 아이디어를 많이 따르게 됩니다. 네, 여기서 사실 영원한 문제가 나옵니다. 그레이엄은 사실 대체로 이제 보통 기업을 싸게 사는 거, 이쪽을 많이 강조를 했고요.
그 피셔는 아주 훌륭하고 위대한 기업을 그냥 제값 주고 사라, 이런 거를 강조한 사람입니다. 저는 참고로 보통 기업을 싸게 사는 거를 훨씬 더 선호하는 편이고 그런 게 훨씬 더 간단하고 기회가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버핏 같은 경우는 그냥 보통 기업을 싸게 사가지고 가격이 회복되면은 다시 팔고 1, 2년 만에 또 다른 주식을 사고 이런 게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양반은 위대한 기업을 장기 보유, 몇 년, 몇십 년 보유하는 그런 쪽으로 투자 철학을 틀어버린 겁니다. 네, 특히 이제 Warren Buffett이 돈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레이엄처럼 그냥 뭐 보통 기업 싸게 주고 사가지고 1, 2년 후에 가격이 회복하면 팔고 이렇게 하기가 좀 곤란해서 고민하고 있을 때 멍거라는 그 버크셔 넘버 2가 버핏한테 와가지고, 야 버핏아 임마, 야, 그레이엄 선생이 뛰어난 사람이긴 한데 말이여, 너 맨날 싸구려만 사지 좀 마 임마. 야, 우량주를 사야지. 우량주 몇 년 몇십 년 보유를 하면 그 복리로 그게 팍팍 성장하는 그거 몰라 임마. 버핏이 들어보니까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 요즘 그리고 내가 돈이 너무 많네. 아, 오케이 멍거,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네, 여기서 이제 멍거는 좀 더 복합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입니다. 인류학, 심리학, 역사학, 사회학, 화학, 물리학, 생물학, 진화론 이런 거 다 투자에 쓸 수 있어 라고 이제 하고, 이제 이런 내용들을 그 Poor Charlie's Almanack, 번역이 아직 안 된 요 책에 적는데요. 네, 이 책은 뭐라고 이제 딱히 한마디에 설명하기가 그런 어려운 책입니다. 매우 복잡한 책이거든요. 그래서 직접 읽어보세요. 그런데 Warren Buffett을 이해를 하려면은 바로 옆에 있는 그 2인자, 그 버핏의 철학의 50% 이상을 만들어준 찰리 멍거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영어 뭐 그냥 대충 배워가지고 읽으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자, 여섯 번째 책. Warren Buffett이 무슨 말을 직접 했나, 어떤 생각을 하는가, 무슨 글을 썼는가, 이것도 사실 당연히 중요하죠. 버핏을 이해하려면 버핏이 한 말, 그리고 쓴 글을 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버크셔 홈페이지에 보면은 그 주주서한이 1977년부터 보완되어 있고요. 저는 무식하게 그걸 몇 번 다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하기가 좀 어렵죠. 영어로 되어 있고, 그리고 투자에 관련 하나도 없는 얘기도 많이 들어있고요. 쓰잘데기 없는 얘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투자에 관련 없는 얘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거 주주서한을 버크셔 홈페이지 들어가서 다 읽는 것보다는 그 아래에 있는 Warren Buffett 바이블이라는 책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에 그 주주 서한에 나온 내용, 그리고 주총에서 질문을 답변한 그 내용을 전부 다 테마별로 한 16개인가? 그렇게 테마로 정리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이건 선생님이 번역을 해가지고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이 책 정말 강추해드립니다. 자, 일곱 번째, 앨리스 슈로에다라는 분이 스노볼이라고 Warren Buffett의 전기를 썼죠. 나온 지 이게 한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상당히 객관적으로 썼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의 인생뿐만 아니라 투자 철학이 어떻게 이제 변했는지, 이 양반이 90년을 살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런 게 잘 묘사되어 있어서 흥미진진합니다. 네, 그리고 Warren Buffett이 어떻게 한국에 투자하게 되었는지 이런 얘기도 나오고, Warren Buffett의 흑 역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투자에서는 Warren Buffett이 매우 뛰어난 사람이었으나 그 양반이 초창기에는 사회성도 좀 많이 떨어졌고 가족과도 트러블이 좀 많았어요. 이런 재밌는 얘기도 다 나옵니다. 저는 이걸 보고서 아, Warren Buffett도 신과 비슷한 존재이긴 하지만 신은 아니었구나. 그도 한 명의 일간이었어. 이런 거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네, 요약을 하면요. 오케이, 여러분들이 퀀트 투자를 포기하고 뭐 가치 투자로 가신다고요? 뭐 괜찮습니다. 뭐 그까짓 거 뭐 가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쿨하게 가치 투자에 필요한 필독서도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분명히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주식 투자는요, 뭐를 해도 가치 투자를 하든 퀀트 투자를 하든 차트를 하든 모멘텀을 하든 뭐 변동성 돌파를 하든 매크로를 하든 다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바로 투자를 딱 하기 시작하고 돈을 딱 투입하면 이제 이해가 되잖아요. 그쵸? 우리 이제 원숭이 심리 때문에 네, 투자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떤 투자를 해도 우리 두뇌가 하도 등신같기 때문에 투자에 말아먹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투자 전략, 그러니까 기술적인 부분은 퀀트가 정성적 가치 투자, 지금 Warren Buffett이 하는 그거보다 훨씬 더 쉽다고 제가 장담을 해드립니다. 오케이, 가서 어차피 이 기술도 배우고 심리 때문에 고생 한번 제대로 해보세요. 그리고 흑흑 우신 다음에 어차피 다시 퀀트 투자로 돌아오시겠죠. 그쵸? 네, 그래서 아래 7권만 읽으면은 이론 정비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뭐 가보신다면 가보셔야죠, 가치투자로. 그린블라트, 가치투자가 뭐야? 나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그때 이 책 읽으면 딱 좋고요. 그레이엄이 버핏의 선생이었죠. 가치투자의 정량적 분석을 제대로 한번 배우는 겁니다. 그리고 피셔 멍거를 통해서 가치투자 정성적 분석은 무엇인가 배우면은 정량, 정성 합치니까 이제 모든 걸 다 배우신 거죠. 그쵸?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쐐기를 박는 거를 위해서 버핏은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정리를 했는가 이거를 배우시고, 버핏이라는 사람 인생이 궁금할 때 슈로더의 이제 스노볼이라는 책을 읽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도 같이 투자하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두고 보죠. 같이 투자하면서 울으시면서 다시 퀀트 투자로 오시는지 안 오시는지, 네, 두고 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